자, 제가 오늘 골반 틀어짐을 3초 만에 확인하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아주 꿀팁을 제가 구독자분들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전성 부정렬입니다. 양쪽 골반 다 앞쪽으로 회전한 경우를 우리가 골반 전방경사라고 하고요. 양쪽 골반 다 뒤쪽으로 회전한 경우를 골반 후방경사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한쪽 골반은 앞쪽으로 회전하고 한쪽 골반은 뒤쪽으로 회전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골반이 비틀리는 경우도 우리가 회전성 부정렬이라고 하는데, 회전성 부정렬이 생기는 원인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평발이 있을 때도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전방경사가 일어나고요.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하이힐을 오래 신으신 분들은 대부분 골반이 전방경사가 되어 있습니다. 팔자걸음을 많이 걸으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 후방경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회전성 부정렬은 여러 가지 자세나 생활 습관 때문에 또는 보행 습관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두 번째는 inflare와 outflare입니다. Inflare는 골반이 안쪽으로 모이는 골반, 즉 내방장골이라고 표현하고요. Outflare는 골반이 밖으로 벌어진 골반, 외방장골이라고 표현합니다. 골반이 앞쪽이 모였느냐, 앞쪽이 벌어졌느냐, 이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안짱걸음을 많이 걷는 이제 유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발이 안으로 모이면서 골반이 안쪽으로 모이는 inflare, 즉 내방장골인 경우가 많고요. 팔자걸음 걸으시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 앞쪽이 벌어져 있는 외방장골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upslip과 downslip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골반의 높이 차이예요. 그러니까 오른쪽 골반이 높고 왼쪽 골반이 낮다. 자, 왼쪽 골반은 정상 위치인데 우측 골반이 높다. 자, 이런 경우를 우측 골반의 upslip이라고 표현합니다. 즉 upslip, 위쪽으로 슬립, 미끄러졌다. 즉 골반이 오른쪽이 더 높게 왼쪽에 비해서 미끄러져서 올라가 있다. 자, 이것을 골반의 upslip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자, upslip이 생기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높은 곳에서 착지를 했는데 한쪽 다리로 착지를 한 거예요. 그러면 충격이 한쪽 다리로 많이 주어지면서 오른쪽으로 올라온 충격이 우측 골반을 위쪽으로 살짝 끌어올리겠죠. 그런 경우에 upslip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downslip은 오른쪽 골반은 만약에 정상 높이에 있는데 왼쪽 골반이 한쪽으로 더 내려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경우를 downslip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뭐 길 가다가 이런 경우가 있죠. 보도블록이 꺼졌는데 나도 모르게 그 꺼진 보도블록을 밟아서 발이 빠졌어요. 거기서 발을 빼려고 하다가 골반이 아래쪽으로 끌려 내려가면서 골반이 밑으로 살짝 빠지는 경우. 자, 이런 경우는 사고에 의한 경우겠죠. 보통 downslip은 이렇게 사고로 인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제가 오늘 골반 틀어짐을 3초 만에 확인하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아주 꿀팁을 제가 구독자분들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골반의 전방경사와 후방경사 확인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벽에다가 등을 대고 엉덩이도 대고 딱 섰을 때 골반에 전방경사가 있는 분들은 주먹이 손이 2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왜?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졌으니까 허리도 앞으로 기울어졌겠죠. 그러면 벽과 허리 사이에 이 정도 간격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근데 골반에 후방경사가 있는 분들은 등을 붙이고 벽에 딱 섰을 때, 자, 허리가 이렇게 다 펴지겠죠. 이런 식으로 골반이 뒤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졌으니까. 자, 그러면 벽과 허리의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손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골반의 전방경사인지 후방경사인지는 엉덩이와 등을 벽에 딱 붙이고 섰을 때 허리에 손이 2개 정도가 들어가면 골반에 전방경사가 있겠다. 손이 하나도 안 들어간다. 그러면 골반에 후방경사가 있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회전성 부정렬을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자, 허리 벨트 아래쪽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뾰족 튀어나와서 만져지고 그 부위가 뼈를 만지기 때문에 아플 수밖에 없어요. 자, 이 부위를 오른쪽과 왼쪽을 체크를 하시고 이 체크를 하신 부분을 사인펜으로 좀 그려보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거울을 보는 거예요. 이 거울에 비춰봤더니 왼쪽은 내려가 있고 오른쪽은 올라가 있다. 그럼 왼쪽 골반이 아래쪽으로 회전성 부정렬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내려가 있고 왼쪽이 올라가 있다. 그러면 오른쪽이 회전성 부정렬이 있는 거겠죠. 세 번째는 골반이 upslip인지 downslip인지 찾는 방법이에요. 골반 위에 양손을 이렇게 얹고 거울을 봤을 때 한쪽 손이 올라가 있다. 올라간 쪽이 upslip이 된 쪽이다. 즉 골반의 높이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사자 테스트라고 해서 다리를 이렇게 양반다리 자세로 누워서 사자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무릎의 바깥쪽이 바닥에 거의 수평으로 닿듯이 닿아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오른쪽은 양반다리 했더니 바닥에서 많이 떠요. 근데 좌측은 바닥에 닿는다. 그러면 이것도 골반에 부정렬이 있고 골반이 틀어진 징후입니다. 자, 이게 정확하게 뭔지는 1, 2, 3번의 체크와 다시 연동을 해서 보시면 어떤 부정렬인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내가 골반이 틀어졌다는 거는 사자 테스트를 통해서 좀 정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누워서 허벅지를 당겨보는 겁니다. 자, 누워서 허벅지를 한쪽씩 가슴으로 당겨보는 거예요. 이렇게 가슴으로 한쪽씩 허벅지를 누워서 당겨보는 거예요. 이렇게 당겼을 때 한쪽 허벅지는 가슴에 잘 닿는데 예를 들면 반대쪽 오른쪽은 잘 닿지 않는다. 그렇다면 오른쪽 골반이 앞쪽으로 기울어진 골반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면 골반을 뒤쪽으로 잡아당기는 동작이 힘들기 때문에 다리를 끌어당겼을 때 골반이 딸려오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허벅지를 가슴에 붙였을 때 잘 딸려오지 않는 쪽 골반이 앞쪽으로 기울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